네, 우선 싱글 인 서울 연출하신 박범수 감독님 먼저 소개해드릴게요.
네, 안녕하세요. 싱글 인 서울을 감독한 박범수입니다. 평일날 먼 길 찾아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. 저희 영화 굉장히 즐겁고 행복하게 촬영했던 기억이 나는데요. 그런 저희 기분들이 영화에 잘 묻어서 여러분들에게 잘 전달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편안하고 즐거운 관람 되십시오.
네, 안녕하세요. 저는 싱글인 서울에서 박용호 역을 연기한 이동욱입니다. 반갑습니다. 이렇게 많이 찾아오셔서 감사드립니다. 싱글 인 서울, 이 계절과 잘 어울리는 영화고 또 어느 누가 봐도 마음 편히 편안하게 즐겁게 볼 수 있는 영화라고 생각합니다. 오늘 즐겁게 보시고 좋은 얘기, 주변에 좋은 소문 좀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안녕하세요. 싱글인 서울에서 동네북이라는 출판사의 편집장 역을 맡은 편집장 현진을 맡은 임수정입니다. <laughs> 반갑습니다. 네, 저희 이제 다 같은 직원이라서 얼굴을 보는 순간 제가 이름과 캐릭터 이름을 바꿔서 말할 뻔했는데요. 그만큼 저희가 영화 속에서 진짜 너무 큰 배우들끼리 너무너무 좋은 호흡을 맞췄고 그게 고스란히 영화에 드러나요. 그래서 모든 캐릭터들이 너무 사랑스럽고 귀엽습니다. 영화를 보시면서 잘 보시고 또 이렇게 따뜻하고 몽글몽글하고 설렘설렘한 마음으로 집으로 돌아가시면 좋겠고요. 이렇게 좋은 글들, 모니터링 글 많이 올려주셔서 저희 영화에 이렇게 힘이 좀 돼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출판사 사장 진표 역할의 배우 장현성입니다. 반갑습니다. 네. 아주 표정들이 다 밝으셔서 좋습니다. 어떻게 추첨 같은 걸로 오셨나요? 아, 그렇죠. 그러니까 굉장히 어려운 과정을 뚫고 행운에 당첨이 되신 거잖아요. 네, 축하드립니다. <laughs> 어쨌든 이런 가을에 엄청난 지금 행운을 잡으시고 영화를 보시는 건 사실 또 배우에 대한 호감이든 영화에 대한 호감이든 뭐가 있으신 거잖아요. 영화 보시고 영화는 또 이렇게 돈 내고 보는 맛이 있어요. 그러니까 또 이렇게 되게 근처에 가까운 데서 또 한번 더 보시면 더 좋겠고요. 좋으시면 또 주위에 추천도 해주시면 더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안녕하세요. 싱글인 서울에서 경아 역할 맡은 김지영입니다. 반갑습니다. 네. 영화, 네? 감사해요. <laughs> 영화 보고 나시면 되게 사랑하고 싶으실 것 같아요. 네, 사랑에 빠지고 싶은 그런 영화거든요. 제가 두 번 봤거든요. 근데 굳이 사랑하고 싶다고 다시 돌아오실 필요는 없고 그건 걱정되니까 그러지 마시고요. 모두가 사랑할 수 있는 그런 날이었으면 좋겠고요. 오늘 이렇게 공짜로 보시니까 다음에는 옆에 누구 하나씩 데리고 와서 같이 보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. 아시죠? 감사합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싱글인 서울에서 회식을 좋아하는 예리 역할을 맡은 지인수입니다. 반갑습니다. 네, 저희 영화는 <laughs> 너무 이제 끝나고 나면 잔잔하게 설레이면서 집에 돌아가실 수 있는 영화가 될 것 같고요. 오늘 영화 너무 즐겁게 많이 봐주시고 이렇게 귀한 발걸음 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.
안녕하세요. 저는 윤정 역을 맡은 이민호입니다. 반갑습니다. 여기 싱글이신 분 계신가요? 싱글 소리 질러! 싱글! 아, 생각보다 많으시네요. <laughs> 저희 영화는요, 지금 싱글이신 아니면 저처럼 그 싱글이었던 그 시절을 그리워하는 <laughs> 그러니까 모든 사람들이 공감할 수 있는 영화거든요. 여러분 지금 이동욱 얼굴 보고 있기 너무 재밌으시죠? 재밌어요? 저희 영화는 더 재밌습니다. 기대해 주시고요. 재밌게 보시고 많은 좋은 후기들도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그러면 재밌게 감상하시고요. 좋은 말씀 주변에 많이 해주시고요. 저희는 인사드리고 물러나겠습니다. 차렷, 인사.
감사합니다.